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우연히 발견한 국경을 넘어서 다른 나라에 판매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판매를 지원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global 이사를 잠깐 소개하고 또 티쿤과 비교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전자상거래의 미래는 결국 국경을 넘느냐 못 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국내는 이미 영토 분할 전쟁이 끝나버렸습니다. 여기서 중소기업이 살아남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 주변 한번 살펴보세요. 진짜 전자상거래업을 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까? 뭐 작은 성공, 작게 성공한 사람은 있을지 모르지만 제대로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 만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로또 복권은 그래도 일주에 일 등이 열 명 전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상금을 십억 원에서 이십억 사이 타가요. 이 등 당첨자도 보통 육십 명 전후가 나와요. 근데 우리 주변에 로또 복권 일 등, 이 등 당첨자 만나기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로또 복권 일 등, 이 등은 그래도 합치면 칠십 명 가까이가 나오는데도 어렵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은 로또 복권에 올인하진 않잖아요. 근데 중소기업이 해외, 중소기업이 전자상거래를 해서 그만한 성공을 거두는, 거둘 수 있냔 말이죠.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내에서 전자상거래업 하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해외로 나가면 정말 엄청난 성, 그 엄청나게 돈을 벌 기회가 널려 있습니다. 티쿤이 진짜 자, 자본금 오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해외 직판을 했기 때문에 사억까지도 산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티쿤을 이용해서 다른 나라에 해외 직판하는 많은 회사들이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업들은 해외 직판, 해외 판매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걸 돕는 서비스가 거의 없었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어, 최근에 하나 제대로 된 회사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어, 이 회사인데요. global-e라는 회사예요. global-e라는 회사고 이 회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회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글로벌 기업이 투자를 했고 지금은 나스닥에 상장되어서 십일조 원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 외에는 이렇다 하게 다른 나라의 인터넷으로 물건을 팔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알지 못해요. 이거 외에 티쿤이 있습니다. 어, 티쿤은 탄생, 탄생할 때부터 다른 나라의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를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전 세계를 놓고 해외 판매를 지원하는 서비스는 티쿤과 십일조 원 가치를 자랑하는 글로벌 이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글로벌 이사는 글로벌 이사는 판매자들이 역직구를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나라 글로벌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인터넷 쇼핑몰을 열면 다른 나라 소비자들이 들어와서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역직구라고 한 이유는 이런 겁니다. 역직구라고 한 이유는 글로벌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만든 인터넷 쇼핑몰에 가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번역기를 통해서 제공되고 이백 개 나라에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회사 주소를 보면 런던이죠. 그러니까 런던에서 인터넷 쇼핑몰을 열어놓고 이백 개 나라 사람들이 들어와서 물건을 사는데 뭐가 좋냐면, 뭐가 좋냐면 이 어, global-e 서비스를 이용해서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어 놓으면 가격이 그 나라, 사는 나라 화폐로 자동으로 변환돼서 표시가 되고 관세가 얼마나 나오는지도 알려줍니다. 되게 편한 거죠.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뭐 특별하게 특, 어, 자기 나라 돈으로 얼마 나오는지 관세가 얼마인지만 알 수 있다고 해도 되게 편리한 거란 말이죠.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사실 별건 아니죠. 그렇지만 이 별것도 아닌 두 가지 특징만으로 글로벌 이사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거는 좀 비슷한 서비스가 있어요. 한국의 카페이십사가 이런 이렇게 전 세계 이백 개 나라에서 해외 결제, 해외 배송까지도 지원한다고 했는데 뭐 카페이십사를 제가 평가하는 거는 좀 주제 넘긴 한데 검색 엔진에서 카페 해외 직판이라고 치면 카페이십사 기사가 거의 나오지 않아요. 별로 활동이 원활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카페이십사로 열어놓은 서비스를 이렇게 보면 똑같아요. 이게 카페이십사를 이용해서 열어놓은 서비스인데 놀랍게도 회사 주소가 회사 주소가 이런 식으로 언어만 일본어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해운 일로 이렇게 한국 주소가 표시되는 겁니다. 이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global-e 서비스는 카페이십사하고 완벽하게 똑같은데 조금 더 발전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쿤 서비스는 티쿤 서비스는 화폐도 그 나라 가격으로 표시가 돼요. 관세는 아예 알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관세, 관세를 미리 상품 가격 안에 넣는 시스템으로 해놨기 때문에 관세라는 게 있는 것조차도 몰라요. 여기에 그 나라 결제 수단도 제공하고 글로벌 이사는 그 나라 결제 수단을 다 제공하지 못합니다. 국제 배송, 반품, 오프라인 영업 지원 이런 것도 티쿤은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티쿤은 다른 나라의 그 나라 인터넷 쇼핑몰과 전혀 구별되지 않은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고 운영할 수 있도록 돕는 거고, 글로벌 이사는 다른 나라 소비자들이 자기 나라로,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다른 나라로 가서 물건을 사는 거예요. 다른 나라로 가서 물건을 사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서비스는 판매자국에 있고 customer가 넘어오는 거고, 티쿤 서비스는 그냥 모든 서비스가 소비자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사실은 티쿤 서비스가 티쿤 서비스가 글로벌 이사 서비스보다 몇 단계 위 서비스입니다. 물론 지금은 글로벌 이사는 이 십일조 원 평가를 받고 티쿤은 천억 원 가치를 주장하고 있으니까 비교는 안 되죠. 근데 과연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티쿤은 확실히 서비, 어, 해외 직판을 지원하는 서비스라는 점에서는 우위에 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씨이오와 조직의 역량인데요. 티쿤의 저와 티쿤 조직이 역량을 발휘하면은 글로벌 이사보다 훨씬 더 커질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뭐 해결해야 될 문제는 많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세계는 결국 초거대 자본이 세계 시장 전체를 분할 점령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가 되면은 전자상거래업으로 성공한다는 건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지금은 기회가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티쿤을 이용해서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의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고 팔라고 저는 진짜 강권하고 싶습니다. 제가 성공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성공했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할 것을 간절히 그 뭐야 간절히 바란다. 정말 그렇게 되기를 고대합니다. 그게 여러분에게 또 반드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렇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